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새벽예배 공동체로 우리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나이다. 오늘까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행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지혜와 능력과 은혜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그 음성을 듣고 음성에 순종함으로 귀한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잠잠히 약속하신 아버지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꼭 필요한 말씀으로 우리 심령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이 말씀 중심으로 바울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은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오순절 날이 되기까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3년 동안 목회했던 에베소 교회를 방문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밀레도로 장로님들을 초청합니다. 초청해서 고별 설교하는 내용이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당할 것이다.
견디기 힘든 어려운 상황이 있을 것이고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 얘기를 성령을 통해서도 듣고 주의 영적 지도자를 통해서 듣고 장로님들을 통해서 듣습니다. 사람들이 눈물로 바울의 앞길을 막았습니다. 그때 바울은 무엇을 선택할까요? 우리에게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지를 정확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선택했는지 말씀을 볼까요? 사도행전 20장 22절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여기에서 우리 말씀을 집중해야 될 것은 나는 성령에 매여 어디로 간다는 거죠? 예루살렘으로 간다. 성령에 매여 간다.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지만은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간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의 선택의 기준은 사람들의 의견인가 아니면 성령에 매여 사는가? 사람들의 말에 매일 것인가 아니면은 성령에 매일 것인가? 그 메시지입니다. 22절 한 번 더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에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성령에 매여서 가는데 무슨 일을 당할는지 정확하게 기록된 건 없지만 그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에 매여 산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도 그 말씀을 하거든요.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나오는 그 말씀은 바울의 신앙 고백이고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바울의 삶은 늘 환경을 따라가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 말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셨는가 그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에 매여 산다는 것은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이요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성령을 따라가는데 거기에 참 편안한 삶이 있고 편안하고 잘 되고 잘 먹고 높이 올라가고 이런 얘기가 아니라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모릅니다.
이 속에서 바울의 결단은 그 성령을 따라가겠다. 우리 신앙생활 가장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세상은 유혹거리가 많습니다. 또 요새는 유튜브 시대라고 그래가지고 유튜브에서 정말로 좋은 얘기도 많지만 정말로 쓸데없는 얘기가 많아요. 돈 벌기 위해서 그걸 많이 만들거든요. 그런데 모두가 속아 넘어가요. 그러다가 보니까 그 이야기 듣고 마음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 마음판에 결심을 해야 됩니다. 나는 성령에 매여 살겠노라. 성령을 따라가는 거예요. 매인다 이 말은요, 데데메노스라는 그 헬라 원어입니다. 데오라는 묶구다 이 말이거든요. 데데메노스라는 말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묶여 있다, 계속성을 말하고 있어요. 한번 이렇게 성령 경험을 체험하고 그런 때가 있었지가 아니라 성령은 나의 생각, 나의 말, 나의 삶을 이끌고 계신다. 이 말이 데데메노스입니다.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묶어서 예루살렘으로 끌어올려고 다메섹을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깊이 체험을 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바울의 삶은 어떤 삶이었을까요? 성령에 매여 사는 삶이에요. 자기 경험이 아닙니다. 환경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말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나는 순종하며 가겠노라. 다메섹 도상에서부터 그 성령을 체험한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이건 우리가 처음 시간에 봤듯이 아브라함의 선택이 있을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을 상황을 히브리서 11장 8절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읽어보실래요? 다 같이 읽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갈 바를 알지 못하시면 가는 게 성령에 이끌리는 삶이에요. 전적인 성령을 신뢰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절대 긍정하면서 순종하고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환경이 바뀔 수 있어요. 사람들 말이 이런 말 저런 말 할 수도 있고 내 경험이 이 일은 아닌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마음은 어디로 향해야 될까요? 성령을 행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갑니다. 무엇 때문에요? 성령께서 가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 성령께서 가라고 하시지 않으셨는데 오늘 우리도 너무 잘 가지 않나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가라고 하신 말씀에 목숨을 거는 거죠. 성령에 매여 산다는 것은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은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모르지만은 온전히 성령님만을 신뢰합니다. 성령님 인정합니다. 환영하고 모셔드립니다. 의지합니다. 그래서 성령 함께 가는 거예요. 성령을 믿고 따라가는 삶. 바울은 그것을 택합니다. 물론 성령께서 어려운 일이 있을 거야. 결박이 있을 거야. 환난이 있을 거야. 또 사람들도 가지 마세요. 왜 힘든 길을 갑니까? 근데 인간적인 생각으로 안 가고 싶지 않겠어요? 가고 싶겠어요? 힘드니까. 그때 결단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신가? 이 훈련이 될 때야만이 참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할 수 있다는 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로 볼까요? 사도행전 20장 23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 말씀을 묵상해 보세요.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 말은 그런 일이 있어도 나는 성령을 따라가겠습니다. 이 고백이잖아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선택할 수 있는 그 근거를 마련하는 거죠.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는 내가 선택할 때 편안함을 선택할 것인가, 결박과 환난도 맞이하지 않고 선택할 것인가. 기준은 뭐죠? 성령이에요. 우리 앞길의 기준은 아버지 말씀이잖아요. 성령과 함께하는 삶에 결박과 환난이 있어도 그 삶에는 편안함은 없지만은 평안은 있습니다. 여러분, 편안과 평안은 구분할 줄 아셔야 되죠. 세상은 평안을 안 줍니다. 못 줍니다. 뭘 줄까요? 세상은 편안함을 주잖아요. 자동차를 우리에게 줘서 편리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KTX 타도 저 멀리까지 그냥 빨리 갔다 오잖아요. 편안함은 있어요. 그러나 그 빠른 KTX를 타면 평안해요? 그건 또 다른 차원입니다. 편안은 세상이 주는 것이고 평안은 하나님이 주는 겁니다. 그 평안은 문제가 있어도 평안해요. 왜? 하나님 나라가 평안이기 때문에, 샬롬이기 때문에. 어저께 봤지 않습니까? 로마서 14장 17절에 뭐라고 그러죠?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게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다 잊어먹었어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의 의예요. 나의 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예요. 샬롬입니다. 평강이 내 마음을 감싸는 게 하나님 나라 속성이에요. 그리고 기쁨입니다. 기쁨이죠. 이게 기쁨과 재미가 있잖아요. 재미는 세상 거잖아요. 물론 기쁨 속에도 재미는 있어요. 그 세상은 재미, 하나님의 것은 기쁨. 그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좀 뭐 할 일이 없고 그러면 고스톱을 친대요. 그러니까 밤새도록 고스톱을 쳤더니 기쁘더라 그러나요? <laughs> 재미는 있을런지 몰라도 그건 기쁨은 그런 데서 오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기쁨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평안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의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속성이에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내 마음속에 찾는 거죠. 바울은 환난과 결박이 있다 할지라도 기다린다 하시나 나는 성령을 따라 행합니다. 그 속에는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평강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뭐 바울인들 사람인들 겁나지 않았겠어요? 밀레도를 이제 부르잖아요. 여러 배를 타고 또 가이사랴까지 가야 되고 가이사랴에서 또 예루살렘까지 가려면은 여정이 깁니다. 60세 넘은 이 노년기에 접어들은 바울이 힘겨웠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피곤할진데 가면은 옥에 갇힌다는 것이고 핍박을 받는다는 겁니다. 극심한 고통을 겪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단합니다. 환난이 있어도 결박이 있어도 나는 간다. 왜 가죠? 성령께서 이끄시니까. 이게 신앙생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앙생활 하실 때에 편안한 걸 찾지 마세요. 뭘 찾아야 될까요? 평안을 찾으셔야 돼요. 샬롬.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평안이 있느냐? 그럼 택하셔요. 하나님의 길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성령에 매여 산다는 것은 성령의 평강을 누리는 것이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이고 성령을 따라서 행하는 삶에는 아무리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마음에 평강이 찾아옵니다. 21장에 넘어가면은 사도행전 21장 13절에 보면은 바울이 고백하는 게 있어요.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이거 그냥 인간의 의지로 이렇게 결단할 수 있나요? 바울이 사역을 이제 마무리 지어가는 상황 속에서 이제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 여기까지만 하고 쉬겠습니다. 좀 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않나? 그럴 자격도 있고. 그러나 바울은 그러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이끄신데 환경이 뭐가 문제냐? 무슨 문제가 있다고 이것 때문에 가는 길을 내가 멈출 수 있느냐? 그 바울의 결단이에요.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에 선택해 나가는 일들이 많은데 선택은 자유지만은 선택의 결과는 내가 책임지는 거잖아요. 어떻게 무엇을 선택하며 살 것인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도행전 20장 24절 다 같이 한번 천천히 묵상 읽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좀 더 깊이 묵상해야 될 말씀이 있죠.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생명하고 뭐하고 바꾸겠다는 거예요? 세 번째 주는 메시지입니다. 생명이냐 사명이냐, 목숨이냐 사명이냐. 이런 기로에 서 있을 때 무엇을 택한다고요? 사명을 택하는 겁니다. 사명자의 삶은 앞길을 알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사명을 마치기까지는 죽지 않는다고요. 오늘 지금 여기 살아있는 이유는 운이 좋아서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살아있을까요? 그럼요, 사명을 위해서. 우리는 예수 믿는 순간에 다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발견하셔야 돼요. 그게 목숨 거셔야 됩니다. 사명에 목숨 걸지 아니하면은요, 삶이 자꾸 초라해집니다. 직위에 목숨을 걸면은요, 직위가 해제되면은 초라하잖아요. 여러분 장관들 임명할 때 장관 취임하고 막 박수 받는데 장관직 내려놓고 가는 뒷모습이 어떠세요? 씁쓸하지 않나요? 초라하고.
사명자는 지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생명을 주셔서 하라고 하신 그 일을 하는 자들입니다. 여기는 나이도 상관없고 환경도 상관없고 위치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20장 24절 한 번 더 보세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생명조차도, 목숨까지도 나는 내놓을 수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하나님 때문에, 주님 때문에, 성령님의 이끄심 때문에. 그 고백이잖아요. 생명의 위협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따라 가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온 마음을 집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옆에 사람 안 보여요. 한국에서 아파트 구하기가 오니까 정말 엄청 비싸더라고요. 제가 독일에서 12년, 미국에서 13년, 25년을 외국에서 보내고 왔잖아요. 그래서 아파트 값 보니까 정말 기절초풍할 만큼의 가격이에요. 그래서 어떤 집사님이 절약하고 절약해서 돈을 모으고 또 모으고 거의 30년 그렇게 모아서 아파트 34평을 구했어요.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너무 기뻐가지고 아는 친구한테 다 전화를 돌렸습니다. 그랬더니 친구들이 막, 야, 참 좋겠다. 남편 잘 만나서 참 좋겠다. 34평 아파트에도 살고 막 전화할 때마다 그 칭찬 소리를 들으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밥을 먹고 저녁에 밥을 먹고 가만히 차를 마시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전화하지 않은 한 친구가 있어. 그래서 그 친구 전화번호를 찾아가지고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이야기했어요. 드디어 내가 34평 아파트를 구했노라 그랬더니 보통 친구들은 어떻게 되죠? 다 부러워하고 야, 잘 됐다 했는데 이 친구 하는 말이, 이제 34평이야? 나는 재작년에 지금 50평에 산다? 이 말을 듣는 순간에 하루 종일 기분 좋았던 것이 다 사라집니다. 그러면서 가슴에 누가 되새겨질까요? 이 화상은 어디가 있나?
그 친구는 50평을 산다는데 나는 기껏 34평 있냐. 그동안 하루 종일 기분 좋았던 것이 온데간데 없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지요? 비교하니까. 비교해보니까 내 자신이 초라하다는 겁니다. 사명자는 환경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번 살다가 언젠가는 주님을 만나야 되잖아요. 주님 만났을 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게 집중하는 게 사명자인데, 그게 지금 살면서 이런 일 저런 일 있단다 할지라도, 이런 위치 저런 위치 있단다 할지라도 그게 사명의 길을 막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어떻게 바울은 이렇게 사명자 삶을 갈 수 있었을까요? 부르심을 받았을 때 성령께서 그 마음을 사로잡아 줬어요. 사도행전 9장 15절 16절에 보면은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난 후에 눈이 멀었는데 하나님이 아나니아를 불러가지고 안수해 주라. 그건 내가 택한 그릇인데 내가 말해줄 거다. 내 일을 위하여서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인지 내가 말해주마. 이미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그 메시지를 듣고 그 마음판에 새기면서 갑니다. 신앙생활의 출발은 어디서부터 시작한다고 그랬죠? 아버지의 말씀을 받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이 새벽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아버지 음성을 듣는 데서 출발하잖아. 이거보다 행복한 게 어디 있어요? 제가 시카고에서 10년간 사역할 때, 시카고 순복음교회 10년간 사역할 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매일 한 장씩 강해를 했어요. 10년 동안 하니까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 다 끝내고 그 다음에 창세기에서 이사야까지 하고 왔어요. 연속극처럼 진행하니까 성도님들이 말씀에 집중할 수가 있고 너무나 좋다는 거예요. 말씀이 삶의 지표가 되니까. 사도 바울이 사명자의 삶을 갈 수 있었던 것은 부르심을 입었을 때 아버지로부터 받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으로부터 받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게 목숨을 거는 겁니다. 그러기에 실패해서 좀 어려운 일이 있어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날 몰라줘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일을 하는 겁니다. 이게 사명자의 삶이요, 사명자의 삶은 행복합니다. 그런 멋진 삶을 살아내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디에 매여 살 겁니까? 사람들 말에, 환경에 매여 살 겁니까? 성령에 매여 사실 겁니까?
세상이 주는 편안함에 그냥 매일 것입니까? 아니면은 결박과 환난이 있어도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향해 달려가시겠습니까? 목숨 아끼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그런 일을 하시겠습니까? 목숨도 아끼지 아니하고 사명을 향하여 달려가시겠습니까? 우리는 3일 동안 이 선택을 받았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통해서 희망을 찾았고, 베드로는 물 위를 걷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물 위를 걷겠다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도전을 했습니다. 오늘 바울은 성령에 매여 사명을 감당합니다. 고백합니다. 그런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소원 있으신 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으로 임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가슴판에 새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사로잡아 주시고 순종할 수 있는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 소원 이루어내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주님의 귀한 일꾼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소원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루어질지어다. 세상의 문제로 인해서 마음이 고통이 있고 답답하고 우울증이 있는 마음들은 깨끗하게 치함을 받을지어다. 육체 속에 있는 모든 암세포는 사라질지어다. 나음을 입을지어다. 담석증과 췌장염, 췌장암은 떠나갈지어다. 폐렴과 폐암도 사라질지어다. 심장질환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고혈압과 당뇨병은 치함을 받을지어다. 갑상선과 백혈병도 예수로 명하노니 나음을 입을지어다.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였사오니 주여, 우리가 믿고 구합니다. 우리의 모든 병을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옵소서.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의 질병은 나음을 입을지어다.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정성껏 예물로 찾아온 손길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30배, 60배, 100배 받아 복을 받아 누리고 나누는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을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